다하, 햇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변경되는 중요한 복지 소식 두 가지 함께 할게요. 첫 번째는 자살 예방전화 번호 변경입니다. 스스로 삶을 포기하고 싶어질 때 전화할 수 있는 번호를 기존 일삼구삼이라는 네 자리 번호에서 일공구라는 세 자리 번호로 변경한다고 합니다. 일공구는 일일구와 같이 구조가 필요한 긴급함을 담아 일. 단 한 사람의 생명도 소중하게 지킬 수 있도록, 공. 삶을 포기하는 사람이 제로가 될 수 있도록, 구. 하자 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조금 더 쉽게 사람들이 위급할 때 잊지 않고 기억해서 활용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꼭 기억하세요. 일공구. 두 번째, 지방시대 종합계획입니다. 제일 차로 발표된 이 오 개년 계획은 지방분권과 균형발전이라는 키워드를 담아 노력할 방향을 제시한 의미 있는 계획입니다. 지방분권, 교육개혁, 혁신성장, 특화발전, 생활복지라는 핵심 오 대 전략을 바탕으로 중앙과 지방이 협력하여 지역정책 과제를 차질 없이 이행하고 지역발전을 선도하여 지역인재 육성에 더욱 힘쏟고 일자리를 넓히기 위한 기회발전 특구 지원으로 거점 구축, 생활인구를 늘리기 위한 인구 감소 지방소멸 위기에 대한 선제적 대응, 교육발전 특구를 지정함으로써 균형 있는 교육 환경을 만드는 등 중앙 권한의 과감한 지방 이양을 통해 지방 분권형 국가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균형 발전을 이루어서 세대가 느끼고 있는 어려움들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담배 유해 성분 표기, 일회용품 사용 규제 정책 완화로 빨대, 종이컵 사용 가능 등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정책 개선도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관련 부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오늘 소식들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복한 하루 되세요.